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저에게 수험 상담을 하셨던 수험생께서 추가 질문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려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정말 친절한 영상 답변 감사합니다. 이렇게 친절하고 자세히 답변해 주실지 몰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강사님들 카페에 상담을 하면 다들 본인 커리를 따르는 식의 방법만 알려주고 구체적으로 자세한 약점 보완 방법을 잘 안 알려줘서 많이 답답했었습니다. 그래서 각종 커뮤니티에 참고도 해보고 하는데 계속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긴가민가 했는데 유자쌤 답변 받고 어느 정도 제가 부족한 게 뭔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나가는지 감이 잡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죄송하지만 아직 제가 확실한 방법을 정하지 못해 조금 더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연칠불구하고 여쭤보겠습니다. 예, 같이 한번 보죠. 문법은 그런 현재 이충원 강사 항공비 문법 기본서가 있긴 한데 유자쌤 추천하시는 패스원 실전 문제집을 사서 푸는 게 괜찮을까요? 어, 지금 가지고 계신 강사님의 교재의 단원별 문제가 잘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문제를 풀고 나서 각각 포인트별로 잘 적용이 된다면 그 교재를 활용해도 좋고요. 혹시 그런 연습이 잘 안 된다고 생각하면 제가 추천한 패스 실전 영문법 오호에서 앞에 진도별 시체크 일일일이 문법 이론과 그리고 단원별 포인트, 특히 그 교재는 단원별 포인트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각 단원별 포인트별로 단원별 적용 연습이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전 추천하고요. 이거는 선택 맡길게요. 자, 아니면 사월에 시험을 앞둔 현재로선 시간 낭비일까요? 어, 저는 시간 낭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이 연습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사월 달에 국가직에서 시험을 보는데 그때 만약 문법에서 틀린 것보다는 차라리 지금 빨리 부족한 점을 보완해서 그때 문법을 다 맞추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공부하는 거는 우리가 양치로 단순하게 공부량을 늘리는 게 아니라 약점을 보완하는 거거든요. 원래는 이동희 선생님의 유형별 기출 문제집을 사서 어휘 부분만 강의를 들어서 동의어 같은 것들을 꼼꼼히 정리하고 나머지 문법 독해는 풀면서 필요한 부분을 강의를 들어보면서 하려고 했는데 지금 방향에 안 서서 고민입니다. 어, 만약에 지금 말했던 대로 이충건 선생님 교재에서 그런 문법 단어별 연습이 잘 되어 있다면 그걸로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동희 선생님 지금 뭐 어휘 강의나 이런 거 들으셔도 상관없어요. 어휘는 어차피 동의어 위주로 반복해서 보면은 빨리 우리가 시험에서 잘 나오는 단어 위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효과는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어, 그 교재가 잘 안 나와 있다면 아직 시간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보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다른 과목들도 해야 하는 마당에 너무 영어에 과잉 투자하게 되는 것이, 것은 아니죠. 이건 간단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영어, 영어 공부 시간을 고정을 시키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오전에 세 시간 반, 오후에 세 시간 반, 저녁에 세 시간 반 이렇게 해서 세 타임 공부하라고 하고 그 중에서 한 타임은 영어 공부하라고 해요. 그럼 시간을 정해놓고 고정하면 되죠. 그럼 나머지 과목 다 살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전에는 영어, 그리고 오후에는 뭐 한국사, 다음 날은 선택 일, 저녁에는 국어, 다음 날은 선택 이. 그러면 하루에 세 과목, 일주일 다섯 과목. 그러면 어느 과목도 밀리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상큼유자쌤의 말을 참고해서 앞으로 해나갈 계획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연도별 기출 매일 이십 문제 꾸준히 풀고 틀린 문제, 막히는 문장 정리, 단어 정리, 문법 포인트 체크. 근데 현재 에듀 육 개년 기출문제집 해설이 자세히 나와 있지 않아서 그냥 어느 정도 나와 있는 것만 하고 현재 육 회분 정도만 남았는데 추후에 어떤 기출문제를 사서 사는 게 좋을지 아니면 공기출에서 다운받아서 못 푼 것들을 사서 해설 없이 스스로 공부하는 게 좋을지 궁금합니다. 저는 일단은 그냥 문제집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커스에서 나온 해설이 상세한 기출교재도 잘 나왔고요. 그리고 신성희 선생님 교재도 잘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링크 공유해 드릴게요. 그게 만약에 어, 사기가 그러면은 그때는 공기추 가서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공기추 가서 다운받는데 막 해설이 잘 안 나거나 그러면 되게 아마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두 개 정도를 추천합니다. 어, 해커스에서 나온 해설이 상세한 기출 교재 같은 경우는 최신 기출 위주로 되어 있고, 또 신성희 선생님 기출 교재가 상당히 많은데 그중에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 년도 거 모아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 교재를 그냥 사서 보통 풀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현재 공부하는 이천 강사 기본서인 구문독해 계속 해독하기. 구문독해는 저는 두 번만 보라고 해요. 첫 번째는 일 해독할 때는 문장 해석과 그리고 문장 구조 분석을 하고, 두 번째는 다시 해석이 안 되는 문장들 위주로 독해 노트에 정리하고 거기서 철저하게 문장 구조 분석을 합니다. 딱 거기까지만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더 이상 안 해도 됩니다. 어차피 우리가 기출 독해를 풀다 보면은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독해 노트를 만들게 했기 때문에 따라서 거기서 문장 구조 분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영어 공부는요, 겹치는 건 계속 너무 오래 볼 필요는 없어요. 영어 공부도 줄여나가는 공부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동희 선생님 복화 삼천 하루에 데이 열 개씩 모르는 단어 체크해 나가면서 회독 끝나면 하루에 데이 십오, 십오 일씩 해서 점점 많은 양을 해독해 나가기. 어, 이건 괜찮습니다. 대신에 부족한 부분은 독해용 노트에서 보완하시기 바랍니다. 또 네 번째, 패스 시점 영법 오, 분량전에서 공부. 그래서 저는 어휘 한 시간, 문법 한 시간은 매일 하라고 보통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시간에서 기출 풀고 리뷰를 하는 거죠. 그럼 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휘 생활영어 유형별 기출문제집 파트 책만 구해서 강의를 듣고 정리하기. 이거는 만약에 필요하다면 하세요. 나쁘진 않습니다. 자, 여섯 번째, 독해가 부족할 시 자이스토리 완성편 사서 유자쌤이 공부하는 방법대로 공부해보기. 이거는 독해가 많이 틀리시면 기출 풀지 말고 일단 자이스토리 독해를 먼저 한 달 정도 하고 그 다음에 경찰 영어 기출 풀어도 되고요. 근데 지금 기출이 좀 많이 틀리긴 한데 뭐 푸는데 지장이 없다. 그럼 기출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대신 저는 경찰 영어 기출을 먼저 한 달에 하라고 하죠. 자, 사월 국가적 앞둔 시험에 조금씩 마음이 조급해지고 오르지 않고 정체된 영어 공부를 기초부터 다시 할까? 아니면 그냥 현재 점수만 유지하도록 노력할까? 다른 교재 사서 풀까? 아니야, 지금 괜히 책 사로 사서 했다가 다 하지 못하고 오히려 머릿속이 더 복잡-, 복잡해질 거야. 책만 사서 냄새 맡고 버리는 책 수집가 같은 짓을 하지 말자 등등 고민이 많습니다. 그렇죠. 지금 남은 기간에서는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우선순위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완전 기초가 부족하다면 기초부터 해도 좋고, 그리고 지금 하는 게 좀 버겁긴 하지만 그래도 해볼만 하다 그러면 지금 이어서 나가면 되는 거죠. 대신에 부족한 점을 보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월에 시험이면 아직도 일월, 이월, 삼월 삼 개월이 있거든요. 무려 구십 일 이상이 남았습니다. 구십 일 이상 동안 하루에 오전씩 올린다는 생각으로 <laughs> 접근하시면 됩니다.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개념 강의를 듣던 강사가 기본 개념을 그토록 강조를 해서 기본 개념서를 계속 반복해서 보라고 하고 문제도 많이 풀 필요가 없다고 자기 커리에 있는 문제만 풀어도 충분하다고 했는데 저랑을 방법이 안 맞는 것 같아서 현재 문법 구문 강의만 다 듣고 문, 문법은 대충 일 회독, 구문은 이 회독 하고서는 그 다음 커리는 강의는 안 듣고 에듀 육 개념 구구 연도별 기출 문제집을 푸는 중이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영어는 어, 강의는 필요한 거는 물론 뭐 참고할 수는 있죠. 근데 결국 영어는 다른 과목과 다르게 언어 과목이기 때문에 자신 직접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강의는 최소로 하되 직접 많이 풀어봐야 합니다. 대신에 자신의 실력에 맞는 단계의 좋은 교재로 직접 푸는 게 중요하죠. 강사님들은 어차피 일 년 동안 자신의 강의랑 인강을 다 팔아야 하기 때문에 본인 강의 다 들으라고 합니다. 그거 다 듣다가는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이 어차피 강의 어느 선생님 강의 듣던지 간에 영어 분명히 합격을 할 거예요. 근데 뭐 문제는 대다수의 공무원 수험생분들이 영어 잘하지 않고 다 영어 때문에 다 떨어진다는 거죠. 그 이유가 강사님들의 일 년 커리에 다 따라가기 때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문법은 대충 일 회독, 구문은 이 회독 하고서는 그 다음 커리는 강의는 안 듣고 에듀 육 개념 구구 연도별 기출문제집 푸는 중이었습니다. 그나마 유자쌤 상담에서 어느 정도 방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료로 상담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생각했을 때는 일단 지금 남은 기간 동안 삼 개월은 어, 적지 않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한번 우선순위 정해가지고 그 부분은 약간 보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많은 양을 지금 남은 기간 동안 푸는 것보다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체크해가지고, 아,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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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부족하다. 그럼 그 부분을 삼 개월 동안 보완을 하는 거죠. 그게 점수는 훨씬 더 잘 나옵니다. 영어는 이십 문제 싸움이에요. 근데 이 모든 이십 문제가 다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어, 확-, 정확하게 우리 이십 문제 중에서 과연 어려운 문제는 몇 문제 나올까요? 틀리라고 내는 문제는요, 많지 않습니다. 거의 한두 문제예요. 그래서 영어는 지금부터 남은 기간 동안에 우선순위 정해가지고 부족한 부분 위주로 보완하시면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응원할게요.